어제 국회 운영위 대통령실 국감으로 2025년도 국정감사가 모두 끝났습니다. 원래 국정감사는 김현지로 시작해서 김현지로 끝난 현지 국감이었습니다. 그것도 베일 속 주인공이 끝끝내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현지 없는 현지 국감이었습니다. 이재명 정권은 국감 직전에 돌연 총무비서관에서 제1부속실장으로 김현지를 이동시키는 꼼수 인사도 자행을 하더니 어떻게든 김현지만은 꽁꽁 감추겠다고 온갖 꼼수와 반칙이 난무했습니다. 어제는 국회에서 부르면 언제든지 나갈 수 있도록 대통령실 경내에서 대기했다는 엽기적인 언론 브리핑까지 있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실은 국회가 의결하면 출석하겠다라고 하면서 국회로 공을 미루고 여당은 야당의 거듭된 요청에도 요지부동으로 합의를 거부했습니다. 짜고치는 표현이 그러네. 짜고치는 고스톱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김현지 실장에게 말합니다. 더 꼭꼭 숨기 바랍니다. 지구 끝까지 숨어도 국민의 명령이 결국 김현지 실장을 국민 앞에 국회에 끌어낼 것입니다.